되게 높고 커 보였는데 그렇게 안 머네? 높진 않네. 여긴 동전 안 던지나? 안 던지네. 그래도 와보길 잘했다. 그때 안 와봤는데. 조용하고 좋네. 저 다가 해주시는 분인가 보다, 이제는. 신기하다. 와, 진짜 크다. 옆으로 봐도. 궁 같다, 궁. 오늘도 날씨는 뿌였습니다. 미세먼지의 영향이겠죠? 목이 칼칼하군요. 그럴 땐 용각산 쿨이라던데. <laughs> 안 먹어봤는데. 이제 4개해안을 갔다가 용머리해안 거기 전화해보고 갈 수 있나 없나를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. 도착을 했습니다. 어머, 벌레다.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.
수심이 깊습니다. 타고 가야 되나?
배가 없는데.
그러게.
이걸로 가라고?
줄 당겨서.
진짜로?
응.
그거 없는데. <laughs> 차가운데.
차갑네. 맞네.
이렇게 보니까 귤 되게 먹어보고 싶다. 그치? 한 번도 그런 적은 없네. 하나가 똑 떨어지면 내가 옥! 다 돌아봤습니다.
올만한 것 같아. 그냥 만약 9,000원이었으면 조금 그랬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할인받고 두 명이 11,000원이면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은가? 걷기 좋아하고 근데 겨울에는 오면 안 될 것 같아. 겨울에는 지금도 이렇게 맞지? 앙상한데. 그리고 여름에는 더울 거고 너무너무 더울 테고. 메밀밭이 또 왔어요. 절로 가네?
그렇네.
근데 거기까지 가면 의자가 있대.
네. 음.
안녕하세요. 여기는 제주도 머체왓숲길이에요. 뒤에 보이는 건 한라산이 아닐까요? 한라산 한 번도 안 올라가 봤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메밀밭이랍니다. 메밀밭을 보여드릴게요. 짠! 여기서 가장 좋은 점은 입장료가 빵원, 공짜로 메밀밭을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랍니다. 사진 찍으러도 많이 오시는 곳이에요. 메밀이 지기 전에 제주여행 오시면 꼭 와보세요. 안녕. 녹차 한 잔 하고 가나 안 하고 가나. 예쁘다. 예쁘네.
아, 하늘이 예쁜.
맞지? 그림이네요. 절경이고요. 주신 선물입니다. 꼭 잡아주세요. 어머, 세요. 어머. 근데 저기 시원해. 여름에는 걸어오기 힘들겠다.
싫어해서 다행인 것 같아. 난 정말 싫어한다. 물에 들어가는 그런 행위다, 나에게. 이게 소천지 아니야? 어떻게 내려가지? 응, 고마워. 난 다 할 수 있어. 쓰레빠를 다 할 수 있어. 구두도 하는데 쓰레빠면 엄마야 할 수 있어. 위험하다. 아씨, 무섭네. 할 수 있어. 허, 허. 길이 위험해. 어머, 엄마야, 물 말고. 그래, 천천히 무섭다. 그러게. 이쪽으로 가볼까? 좀 더 가야겠지? 일로 가볼까? 어머, 죄송합니다. 어머, 죄송해요. 조심해, 오빠 조심해. 와! 나 앞에까지 가볼 거야.
어.
사람이 나올 거라서.
응. 그늘져서.